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사무엘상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이가봇의 은혜라는 제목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탕자 이야기를 보면 탕자는 처음에 집을 나설 때 자신의 계획을 갖고 있었고 성공할 줄 알았어요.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자유롭고 아주 정말 평탄한 길이 펼쳐질 줄 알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결국엔 탕자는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망한 수준과 정도가 돼지 쥐엄 열매를 먹지 않고는 생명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면 사실 실패한 인생이잖아요. 그런데 탕자 이야기를 봤을 때 탕자가 가장 잘한 것이 무엇이냐면 탕자는 절망하고 낙심하고 끝내지 않았고요. 아버지의 품 안에 있을 때가 아 가장 좋았지, 그걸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때 아들을 기다리고 있던 아버지는 그, 그, 그를 환대했고 결국엔 그 관계가 더 돈독해졌다라는 것이 탕자 이야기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이 인생 속에서 언제 죄인임을 가장 많이 깨닫게 되냐면, 여러분, 우리 안에 부정적인 생각과 절망하게 만드는 마음들이 끊임없이 올라올 때 저는 아, 우리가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탕자의 상황에 놓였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절망하고 낙심하고 어쩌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에 대해서 개념치 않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이런 말씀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부정적인 생각이 끌어당기는 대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시죠? 여러분, 유명한 영성가였던 헨리 나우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을 통해서 이런 문장을 적었더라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상처를 입은 사람은 종종 그 상처 때문에 세상과 단절되고 외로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상처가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겪는 고통을 통해 타인의 고통을 진정으로 헤아릴 수 있게 되고 그 고통에 동참함으로써 위로와 치유를 전달하는 존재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상처가 있고 고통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위로와 치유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잘 아시다시피 제가 자녀를 갖는 문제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그때마다 성도님들이 오셔가지고 괜찮다고 잘 될 거라고 저에게 많은 위로를 해주시거든요. 제가 그 말씀에 얼마나 감사한지 늘 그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도 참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저도 그 문제만 가만히 두고 묵상하면요, 여러분 어려움을 두고 묵상하면요, 이 마음 가운데 선한 게 나올 수가 없어요. 제가 그런 순간에 성도님들이 가끔 똑같이 괜찮아요 목사님 잘 될 거예요 라고 축복의 말을 해주는데 제 마음 가운데 전혀 위로가 안 될 때가 가끔 있어요. 근데 어느 날 제가 그런 어려움을 마음, 그 어려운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저와 동일한 문제를 겪었던 성도님이 저에게 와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목사님, 사람들이 괜찮다고 하는데 목사님 안 괜찮죠? 라고 하는데 어, 제 마음이 막 뭔가 뭉클하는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목사님, 그런데요, 하나님이 반드시 좋은 열매 허락해 주실 거예요 라고 하는데 그 성도님의 그 말 한마디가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더라고요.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아, 상처받은 사람이 상처받은 사람을 위로할 수 있구나. 상처받았던 자가 상처받은 자에게 힘이 될 수 있구나. 아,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그때부터 제가 아, 이 저와 동일한 문제를 갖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그 성도님들한테 가가지고 더 기도하게 되고 그들에게 쉽게 말을 건네고 그들을 위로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모든 고통 뒤에는요 반드시 고통만이 남지 않더라고요.
반드시 열매가 뒤따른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항상 마음에 품고 있는 좌우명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픔을 스토리로 만드는 자가 성공한다는 거예요. 그럼 혹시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나 위기를 맞은 그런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그것이 그냥 절망의 시간과 고난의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어쩌면 그것이 우리를 영적으로 철들게 만드는 시간일 수 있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은혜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상 사 장은요, 이스라엘에게 너무나도 크고, 크고 수치스러운 그런 사건의 그런 이야기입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했는데 큰 패배를 겪어요. 이 전쟁의 결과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의, 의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겼어요. 여러분, 언약궤는 어떤 상징을 갖고 있냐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한다는 상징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이 언약궤를 전쟁터로 갖고 오지 않습니까? 어떤 의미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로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패배를 하고 언약궤를 빼앗겼어요. 그럼 어떤 상징이냐면 하나님을 빼앗겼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대제사장과 그의 기억, 그의 가업을 이어받을 엘리의 두 아들이 모두 사망을 해요. 여러분, 대제사장은요, 하나님과 백성을 연결해주는 연결고리입니다. 그런데 그 연결고리를 상징하는 제사장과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할 두 아들마저 함께 죽었다는 건 이제는 연결고리가 없으니 누구와 누구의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하나님과 백성들의 관계가 끊어졌다라는 상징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 이 전쟁의 패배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결국엔 이 모든 상황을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오늘 본문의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뭐라고 얘기해요? 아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그녀가 관념치도 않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마음이 너무 낙심돼서 이 아이 낳는 건 그녀에게 중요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아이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름을 지을 때는 좋은 이름을 짓잖아요. 성전 얼마나 좋아요. 어, 별로 안 좋아 보이시나 봐요. <laughs> 어렸을 땐 좀 안 좋았어요. 여러분, 이가봇이래요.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저주스러운 이름을 내뱉고 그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됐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상황이요, 하나님께 외면을 당했고 큰 심판을 받았다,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런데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건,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치셨을 때는 정신 차려라 라는 훈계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와 동시에 그 안에는 다시 온전하게 회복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도 그렇잖아요. 자녀들을 훈계할 때 매를 들어요. 저희 집이 저와 남동생 아들 둘이거든요. 어머니가 남자애 둘 키울 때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막 몽둥이로 들고 때리고 혼을 내면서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너 집에서 쫓겨날 줄 알아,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그거 정말 쫓겨내려고 하시는 말씀 아니잖아요. 너 그러다 정말 죽는다. 저, <laughs> 저희 어머니만 그러시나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죽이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어떤 의미예요? 정말 이 지옥의 길, 사망의 길로 걸어가려고 하는 그 자녀가 생명의 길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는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매질인 거잖아요. 여러분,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본문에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라는 개념은 표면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큰 매질을 하신 사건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건 이 가운데 무엇이 담겨져 있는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께로 온전히 돌아오게 만들고자 하는 영적인 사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맞으면요 돌아오면 되잖아요. 그런데 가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보세요. 마냥 좋은 일만 펼쳐지지 않지 않습니까? 믿음을 지켜나가려고 할 때 세상에 치이기도 하고 죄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죄의 쓴뿌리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하나님께 매질을 당하고 책망을 당하며 말씀으로 찔림을 받을 때도 분명히 있어요. 그 과정이 아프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그런 어려운 과정을 겪게 만드시냐면 만약 우리의 초점이 그저 하나님이 치시고 외면하신 그것에, 이가봇에만 집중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 같아요. 나를 버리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진리를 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 어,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무엇이래요? 사랑이시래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여러분, 그 사랑하신다는 그것을 기반에 깔고 모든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치시고 매를 드시기도 하고 찌르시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우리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그저 고통 가운데 사무치게 살아가고자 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올바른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하는 주님의 사랑이라는 걸 여러분 깨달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은 완벽하게 실패했어요. 이가봇이라니까요. 신앙이 무너지고 이방 민족들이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빼앗겼어요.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이가봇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비록 사무엘상 사 장의 이 끝절에 보면 이스라엘 상황을 이가봇이라고 표현하지만 여러분 성경은요, 바로 한 장 넘겨서 오 장부터는 뭐가 시작되냐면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는 그 역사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가봇 같은 상황을 만들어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더러운 죄를 걷어주시고 그들을 온전하게 회복되기 위하여 주님은 그 모든 상황을 겪게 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아, 나는 가끔 버림받은 인생 같고 나는 실패한 인생 같다고 느끼는 성도님들이 더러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말씀을 허락해 주셨잖아요. 우리 이의 말씀 보고 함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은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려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 무엇입니까? 한 영혼이 돌이켜서 사망의 길에서 떠나 생명의 길, 구원의 길로 접어드는 것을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한다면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절망만 남게 되더라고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에요. 어디서 우리가 죄인인 걸 깨닫게 되냐면 여러분 이 마음 가운데서 올라오는 생각들이요, 선한 게 없더라고요. 자꾸만 안 좋은 상황을 보면서 이 마음 가운데 뭐가 올라오냐면 넌 안 돼. 넌 실패했어. 너는 끝났어. 너는 망했어. 여러분, 누가 밖에서 그런 말을 해주는 게 아니라요, 이 가슴에서부터 그 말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찬양을 하면 그 문장 문장마다 그런 표현이 있잖아요. 마음의 문을 열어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십니다. 여러분, 왜 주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셔야 합니까? 내가 이 마음 가운데 주인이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요, 좋은 말이 안 나오거든요. 기쁜 말이 안 나오거든요. 자꾸만 절망스러운 마음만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왕 되시고 정말 말씀을 우리의 기준을 삼아 살아가는 자는요, 이가봇과 같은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매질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온전한 길로, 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눌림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뭔가 풀리지 않고 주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소망을 갖고 끝까지 매달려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요, 우리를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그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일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하루도 그 이가봇을 외치는 그런 자가 아니라, 그렇게 끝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죠. 나도 오늘 이 하루 그 주님과 함께 소망을 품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고백을 갖고 사랑하는, 살아가는 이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